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마켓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뉴욕 증시입니다. 미국의 3대 지수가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S&P 500은 다시 신고가를 기록했고 나스닥 역시 고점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주목받은 뉴스는 트럼프 대통령과 메타 CEO 마크 저커버그의 만남이었습니다. 트럼프는 메타가 루이지애나주에 500억 달러 규모의 AI 데이터 센터 투자를 약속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시점상 해외 디지털세를 둘러싼 협상과 맞물려 있어 업계에서는 메타가 디지털세 완화를 요구하는 대신 대규모 투자를 약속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북한 소식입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중국 전승절 행사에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북한은 중국과 다소 거리를 두는 모습을 보여왔는데 이번 방문을 계기로 관계 회복이 시작될지에 주목됩니다. 일각에서는 김정은, 시진핑, 푸틴이 연대하여 미국에 대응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시각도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공식 외교 무대에 직접 나서고 있다는 점은 오히려 미국과의 대화 가능성이 조금씩 열리고 있음을 시사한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프랑스입니다. 프랑스는 현재 EU에서 세 번째 높은 부채 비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GDP 대비 114%에 달하고 있습니다. 총리 프랑수아 바이루는 재정 건전화를 위해 440억 유로 지출 삭감과 공휴일 폐지까지 주장했지만 시민들과 야당의 강한 반발에 부딪혔습니다. 9월 8일에는 총리 신임 투표가 예정돼 있는데 불신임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만약 내각이 붕괴된다면 마크롱 대통령은 새 총리를 임명하거나 조기 총선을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최악의 경우 IMF 구제금융 논의까지 거론되고 있어 이후의 정치, 경제적 불안정성이 확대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소식입니다. 비트코인은 11만 3천 달러, 이더리움은 4,600달러 선까지 올랐다가 소폭 하락했습니다. 단기적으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으나 추가 상승을 위해서는 새로운 동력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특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아닌 알트코인들의 단기 펌핑이 나타날 경우 9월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오늘의 글로벌 이슈는 미국 증시 호조, 북한의 외교 행보, 프랑스 재정위기, 그리고 가상자산 동향이었습니다. 앞으로 국제 정세와 경제 시장의 변화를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마켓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